어, 도라에몽이다. 아, 나 도라에몽 좋아하는데. 너무 귀여운데?
하고 싶어. 아, 이게 뭐야? 나 채권 된다. 엄마, 내가 나 채권 되고 있다.
<laughs>
아, 나 채권 된다.
와, 이거 도라에몽 타네.
야, 그너 쉬쉬하지, 너는.
많이 실수한데 이거?
그지? 이미 이쁜디.
어디서 먹어봤어?
어.
어디서?
이거 나 옛, 다섯 다섯 살 때 삼촌이 매운 냉면 사줘가지고 그거 먹었을 때 별로 안 매워가지고 다 먹었어. 네?
많이 먹어.
응.
이거 뿌릴까?
응.
건우는 뭐 뿌리면 맵겠지?
어, 십 초만 좀 한 바퀴 돌, 한 바퀴 더 돌리지.
안 돼!
됐어.
그럼 너무 아, 이게 안 비벼져.
이렇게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봐, 면을. 어.
이렇게 두 개로 잡아야 돼, 두 개로.
나도 먹고 국물.
어, 유미 줄게.
어, 조금 더 잘라야 돼.
음, 아.
이렇게 잘. 엄마, 나 여기 이거 넣어줘, 여기.
그거, 아, 그거 넣어줘. 면. 샀어.
네.
먹어봐.
네.
맛있어?
너무 맛있어. 나도. 너무 맛있어. <laughs>
앞으로 대봐.
살살. 이거?
어.
이거 어떻게 매는 거야?
이 옆으로 이거, 이거로.
그래?
어? 옆으로 이거. 간편하게. 이렇게.
어떤 색깔하고?
어, 이 색깔. 응.
아, 그래, 그게 차라리 낫겠다.
응. 해도 되나?
아, 해.
이게 낫겠지, 이거, 이 색깔보다.
응, 그게 나을 것 같다. 가자.
손은 얼굴 맞아.
가자.
아빠 잠깐만.
가자. 조심.
어, 뛰면 안 돼, 뛰면 안 돼.
네?
뛰면 안 돼.
노란 선 밖으로 나오시면 안 되고요. 여기 문은 자동으로 닫혀요.
우와, 이거 봐.
같이다.
어, 무서워. 빨리 문 닫아.
흔들려. 응. 무섭지? 응. 뭐, 우리 떨어지면 어떡해? 응.
와, 무서워?
아니, 안 무섭거든?
안 무서워? 아까 무섭다고 울었잖아. 이름이 사탕 줄까요?
응.
우리 저기 갈 거야, 건우야. 저 앞에 봐봐. 저기. 저 다리 있지?
응.
응. 와, 저 배 엄청 많지, 건우야.
엄청 많아.
저거 다 화물선이야, 화물선들.
응.
그래서 화물선들이 저기 부산항에 들어가려고 저기서 대기하고 있는 거야.
응. 아, 나 최초로 저거 일어서서 저거 흔들흔들 도전.
어, 와, 부딪힌다.
최초로.
오, 부딪힌다. 어떻게 이리마. 도망쳐.
이제 내릴 거예요. 아이고.
자, 이제 마스크 쓰고. 빨간 거 없어. 이름이고 저기 입에다 갖다 놓자.
와, 저것도 움직여. 움직여.
네. 아빠는 추워. 엄마, 저게 뭐야?
공룡 뭐라는 거야?
모르겠는데?
뭐?
음, 아기 공룡.
아기 공룡이야? 저 작은 공룡이 얘 엄마 공룡 잡아먹으려고 하는 것 같은데?
아닌데? 공룡 이름이 뭐야?
얘는 카르노타우루스래. 카르노타우루스. 응.
빨라진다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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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어?
아, 하지 마, 잡아, 야, 잡아, 잡아.
무서워?
응, 아야.
어, 창문 열려있다.
응.
저로 나갈까?
아니, 싫어하지 말라고.
알았어. 무서워?
응.
아빠랑 이렇게 보자.
신발 떨어졌잖아, 아빠 때문에.
알았어. <laughs> 일로 와. 아빠랑 이렇게 보자, 이렇게. 우와.
어?
응?
이렇게 진짜 사람 진짜 조금해.
응. 우리 높은 데 있어서 그렇지.
어른인데. 응, 근데 재밌다.
와, 이제 받으러 간다.
나 재밌어.
음. 근데 안개가 많이 꼈지.
응. 응.
베베베베.
하지 마.
어, 또 내려간다.
나 내려갈 때 속도 빨라지는데? 아빠 저거 흔들린다.
응.
우리 것도 지금 흔들리고 있는 거야?
우리 것도 흔들리게 할까?
응. 스타카토. 스타카토 알지?
응.
이렇게 치는 거.
흔들자.
어, 저거 흔들린다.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흔들자.
흔들린다.
흔들자.
아, 왜 그래?
흔들자.
<laughs> 나도 흔든다.
흔들자. 흔들어. 이리 와, 손 내밀기. 지금 안 돼, 이따가 먹어. 응. 이빨, 이빨 썩는다.
아, 건우 흔들지 마.
아니 지금 지금 아빠
안 돼.
아니, 지금.
흔들자.
응.
나처럼 같이 흔들어.
지금, 지금, 지금.
유림이 치과 가자.
아니.